한번 보도록 하죠. 본문 4입니다. Get involved. 오케이. 자, 항상 우리가 예의주시하지만, 자, 요거 소제목입니다. 소제목. 자, 소제목하고 내용하고 이렇게 맞추는 거. 요거는 항상 소제목이 달리면 이건 기본이야, 기본. 항상 내용하고 소제목 연결하기 무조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한번 적어볼게요. 자, 아래쪽 내용과 지금 요 소제목 있지요? 소제목 짝짓기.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고등학교는 high school은 is more than 뭐 이상이에요? 단지 학교 그 이상이어서 말하자면 중학교보다는 훨씬 더 이제 고등학교가 좀 더 뭐다? 중학교보다는 좀 더 다양한 어떤 활동이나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뭐 그 이상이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그래서 찾아라. 뭐를 찾아라? 자, 그래서 요것도 빈칸 넣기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찾아라. 너의 관심사를 찾고 그리고 뭐하라? 추구하라. 그것들을 뭐 함으로써? 참여함으로써 학교 클럽에. 그러면 요것도 요걸 네모 처리할 수 있겠지. 뭐 말하자면 요걸 요렇게 또 네모 처리할 수 있겠지. 요렇게도 물어볼 수 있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get involved인데 get involved의 구체적인 방법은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구체적인 방법은 그래, 요렇게 하라는 뜻이지 뭐. 서클 가입하라 이 말이야. 자, 하나씩 좀 확인을 하면요. 자, 너의 관심사를 찾고, 자, 너의 관심사를 찾아, 관심사를 찾고, 그 them이 바로 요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복수니까 이렇게 them으로 받은 거야. 관심사를 추구하라. 명령문 두 개로 연결되어 있어요. 명령문 두 개. 찾아라. 그리고 추구하라. 뭐 함으로써? 학교 서클에 가입함으로써. 자, 방금 이야기했지요? 대학교 가서도 뭐다? 지금 한참 서클 활동 뭐 이렇게 신입생으로 참 좋은 시즌인데, 아우, 이제 코로나 이것 때문에 전부 방콕하고 있어요. 자, this 이것은 제공합니다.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자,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거. 자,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거뭐 당연하죠. 자, 이것은 서클 활동 가입해가지고 자신의 어떤 뭐 관심사를 찾고 어디에 관여하라, 참여하라. 오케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join school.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외우는 거 아니야. 상식이야. 자, 이것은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 예를 들면, 자, 예를 들면 뭐 너무 쉽습니다. 자, CA 활동 우리가 자 봐봐. 우리 학교에서 왜 시간표에 보면 CA 활동이라고 쓰지, 그지? CA 활동 이렇게. 그래, 요게 바로 요 CA 활동, 요게 약자야. Campus Activity. 요거의 약자였습니다.
자, 다시 우리 CA 활동, 시간표에 보면 CA 활동 나오지, 그지? 그 CA가 뭐다? 바로 Campus Activity. 요거의 약자였습니다. 자, CA 활동은 덜어줍니다. 스트레스를. 어디로부터? 학교 생활로부터의 스트레스를 덜어줄 수 있고요. They. 자, 이번에 they they는 뭡니까? 그것들은 또한 도와줍니다. 또한 도와줍니다. They 복수니까요. Campus Activities 되겠어요? Campus Activities 복수니까 they로 받은 거지요. 자, 그것들은 또한 당신이 뭐 하는 걸 도와주나요? 자, meet 뒤에 앞에 이렇게 to 요거는 써도 좋고 생략해도 좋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여기서는 원래 meet는 충족하다라는 뜻도 있지요. 어떠한 목적이나 자신의 목표를 충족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만나다라는 뜻으로 쓰이겠네요. 자, 여기서는 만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나요? share, 나누는 동일한 관심사를 갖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고요. 그리고 뭘 해주나요? 자, and 좌우의 대칭입니다. 항상 이런 건 뭐 기본이지요. and 좌우의 대칭입니다. 자, and 좌우의 대칭이지요. 자, and 좌우의 대칭이지요. 그럼 요거의 대칭은 무슨 단어다? 자, 요거죠? Help you meet, help you make. 요렇게 대칭이 되겠습니다. 자, meet와 make 동사를 이렇게 meet 여기 만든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야, 요렇게 봐도 될 것 같고, 요건 좀 애매하네. 요거는 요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요걸 요 help하고 대칭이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hey help, they make 이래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to 부정사의 목적보어의 대칭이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 이건 애매합니다. 요거는 뭐. 근데 묻지는 않을 거야. 그러니까. 뭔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요 전체 서술어의 대칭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목적 보어 자리 to가 생략된 요놈의 대칭이다. 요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의미가 그렇게 뭐 달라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것들은 네가 사람들 만나는 걸 도와주고요. 그것들은 가목적어, 진목적어 요거를 편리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자, 그것들은 네가 그것을 편리하게 만드는 것도 도움을 줍니다. 네가 이렇게 하는 거, 예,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들과 만나는 것. 그럼 요 people은, 요 people이 바로 them이겠지? 친구가 되는 것을 손쉽게 해줍니다. 자, 요 부분은 그래요. 요 부분은 뭐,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요 전체는 Make it easier to become 그들과 함께 공통의 관심사를 나누는 사람들이 되겠죠. 여기서 되면 자, 선생님 뭔가 복잡하게 쓰는 거 있지만 사실은 뭐 혹시나 해서 지금 이렇게 하긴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친구 되는 것을 손쉽게 줍니다. 진목적어 가목적어 되겠죠. 자, 요거하고 요놈의 관계 진목적어, 진목적어 가목적어, 진목적어 가목적어. 자, 진목 이제 가목 진목이 되겠죠. 자, 요거는 네, 영작 한번 주의하겠습니다. 단어 쭉 깔아놓고 영작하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moreover 더욱이 더욱이. 자, 요거 한번 보자. 지금 뭐 요건 특별하게 선생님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자, 요거 moreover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거 한번 보고요. 자, 봤나요? 요거하고 바로 앞 문장에서 요거 보세요. also 요거. 자, 요거 연결해서 요거 있어. 그러면 요렇게 말을 해놓을게. 자, 요 also하고 방금 전 요 moreover 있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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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러면 also하고 moreover가 들어가서 이 전체를 뭐로 바꿀 수 있는가 하면 지문 말이야. 봐봐, 다시 헷갈리지 말고 봐. 앞에 있는 요 지문하고 요 지문을 그대로 연결하는 거 해가지고 무슨 문제로 출제할 수 있다? 순서 맞추기 문제로도 출제할 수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왜냐하면 순서를 논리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힌트가 뭐가 있다는 거야. 지금처럼. 봐. 여기 also가 있지, 그지? 그럼 also 하면 뭐야? 앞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해 주는 거지. 봐봐. 그럼 앞쪽에서 뭐였어? 뭔가 많은 장점을 준다 그랬단 말이야. 또한 장점을 준다 이 말이야. 장점, 장점이 나왔다고. 이해가요? 그리고 나서 더욱이 게다가, 더욱이 게다가 한 번 더 부연 설명해 주는 거라고. 이해가지? 그래서 뭐 선생님 지금 네모 네모 두 개니까 여기 빈칸 넣기, 네모 빈칸 넣기로도 낼 수 있긴 하지만 요건 좀 약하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순서 맞추기로 내도 충분히 요거는 문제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우리 페이지는 1페이지, 2페이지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시험 낼 때는 요걸 전체적인 한 덩어리로 쭉 이렇게, 자, 설명이 많으니까 길 뿐이지 지문은 몇 개 안 되잖아. 하나, 둘, 세 개고 뭐 여기까지 해도 네 개고, 그지? 그 다음 요 눈, 요 need, you could 여기까지 요 다섯 개 가지고 순서 맞추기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어.
또는 주어진 문장 집어넣기. 뭐 집어넣기. 우리 수능 유형할 때 다 공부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논리적인 순서가 배열이 돼 있는 것들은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문제 다 만들 수 있어요. 자, 더욱이 게다가 그럼 자, 뭐만 잘 해놓으면 되느냐? 논리적으로 해석만 잘 하면 돼요. 알겠지? 논리적인 이해관계만 그대로 연결하면 됩니다. 자, some of these new friends, 이러한 새로운 친구들 중에 몇몇은, 그럼 이러한 친구들이라는 게 뭐야? 새로운 친구들, 즉 관심사를 같이 갖고 있는. 맞아, 안 맞아? 어디에서 만난? Campus activities, CA 활동 속에서 만나게 되는 이러한 친구들의 몇몇은 뭐일 수도 있어? 이런 학생일 수도 있어. 상급생일 수도 있어. 그래, 서클 가면 뭐야? 선배가 있을 수 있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자, 요건 뭘 의미한다? 선후배가 될 수 있다. 요걸 이야기하는 거죠. 선후배 관계. 서클은 학년별로 다 모이니까. 자, CA는 뭐다? CA는 무슨 제도야? 학년별로 하는 게 아니잖아. 무학년이잖아. 무학년. 무학년 제도니까 선배 후배를 만날 수 있다 이거죠. 자, 이런 사람들은 can tell you, 당신에게 말을 해줘요. 뭐 하는 거? 다루는 방법. How to deal, 뭐를 처리하는데 how to deal, deal with까지 가는 거야. deal with, 처리하다. 뭐를? 클래스, 수업과 선생님들에게 어떻게, 선생님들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How to deal with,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오케이? 자, 요거를 선후배 사이에서 왜? 먼저 쌤 만났던 선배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쌤 제물포야. 쟤 때문에 물리 포기야. 제물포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케이? 아, 그 선생님 저기 학년 뭐야 저기 학년부 선생님 담당이잖아. 뭐 이런 거 정보를 준다 이거야. 야, 그분 영어 겁나 잘 가르쳐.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 후배들은 선배님 뭐 어떻게 할까요? 어? 자, you could install the tip. 팁을 배울 수 있어요. 자, 팁을 배울 수 있어요. 자, 요거는 선생님 바로 앞에 걸어쳤다. 지금 간만에 요것도 한번 해보, 간만이 아니라 이게 혹시 몰라서 선생님이 지금 확인 사살 하는 거야. 하, 지겹다. 자, 대세 정치 한번 보자. 자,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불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자, 이랬을 때 각각 불러주는 용어가 다르다, 그지? 자, 완전한 문장이 나왔을 때, 자, 완전한 문장이 나왔을 때 뭐라고 불러주고요? 불완전할 때 뭐라고 불러주고요? 자, 접속사. 완전할 땐 접속사. 자, 아이고, 불완전할 때는 관계 대명사. 쌤, 제가 알기로는 이거 완전하면 이거 관계 부사도 된다던데, 어, 맞아. 관계 부사도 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는 뭐 바로 바로 알 수 있지? 뒤에 뭐가 나왔어? 동사가 바로 나왔지, 그지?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주어가 없어요, 지금. 주어가 없으니까 이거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선생님 바로 뭘 열었다는 거야? 이렇게 괄호 열었다는 거야. 알겠지? 관계대명사일 때는 무슨 절이기 때문에 관계사가 들어가면 관계부사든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절이야. 앞에 있는 선행사를 뭐 해준다? 방금 전에 선생님 선행사라 그랬지. 그럼 요게 팁이 선행사가 되는 거야. 요걸 꾸며주는 거야. 비법들 뭔데? 너를 took them a year to learn. 배우기에 1년 정도, 그것들을 배우기에 1년 정도 걸릴 시간을 순식간에 시간을 절약해준다 이겁니다. 요 them이 바로 팁이겠지요. 됐나요? 너를 위한 시가 있어. 여기에 시가 하나 있어. 자, that, that, that. 역시 이것도 바로 바로 엽니다. 바로 위에 있는 거 보면 바로 알 수 있지요? 선생님, 이거는 뒤에 주어 있는데 I would like to, would like, would like. 뭐뭐 하고 싶다, 나누고 싶다, 너랑. 어, 선생님, 이렇게 그럼 이거 완전 불완전. 선생님, 괄호 열었다는 것은 내가 나누고 싶다, 너랑 시. 선생님, 이거 정체가 뭐예요? 자, 앞에 여기 있었잖아. 요런 밑에 정체. 자, 괄호 쳐서 괄호 쳤다는 거 관계대명사로 쓰였을까요? 뭐야, 이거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그럼 지금 선생님, 주어, 서술어, 목적어 완전 아닌가요? 전치사 뒤에 명사까지 있으니까 접속사일까요? 관계대명사일까요? 선생님, 괄호 쳐놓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 괄호 지울 수도 있어? 여기 뭐 있어야 돼? 나누다! 무엇을? 요 자리에 지금 뭔가를 나누다라는 목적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 목적어가 어디 있어? 교집합이라고 그랬잖아, 쌤이. 관계대명사는 교집합. 허허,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뭐 있었던 거야? 요 앞에 선행사로 나가 있는 a poem이 있었다고, 여기. A poem. 근데 같은 단어가 있으니까 얘를 생략한 거잖아, 지금. 알겠어요? 자, 생략한 거다. 그러니까 생략은 표시를 이제 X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괄호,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쌤 봐봐. 이 관계대명사 이거 할 때는 쌤이 관계대명사는 양쪽에 어떤 조건이라 그랬어? 자, 이런 문장이 하나 있고, 자, 이런 문장이 하나 있어.
자, 이런 문장이 하나 있어. 뭐 문장의 길이는 다를 수도 있고 크기도 다를 수도 있어. 요 가운데 교집합에 뭐가 들어가 있다는 거야? 바로 a poem이 요게 요렇게 있었다는 거야. 요렇게. 양쪽에, 그지? 양쪽에 있으니까 한 번만 쓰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관계사를 이용해서 합치는 방법. 교집합이라 그랬잖아. 요런 식으로. 이해가죠? 그러니까 지금 요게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됐습니다. 근데 목적어니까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표현하는 거야. 자, 여기 목적어가 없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표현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마찬가지 요것도 관계대명사였네요. 자, I hope, 나는 바랍니다. 네가 그것의 메시지들을 마음속에 keep in mind. 숙어죠? Keep in mind. Keep in mind. 마음속에 새기다. Keep in mind. 마음속에 새겼으면 합니다. 고등학교는 happens, 일어나는데요. 단지 한 번만 있지요. 맞잖아. 인생에서. 초중고 마찬가지지. 그래서 try 다음에 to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라. 이거 뭐라고 쓰면 안 된다? 여기서는 ing를 쓰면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의미니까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다니까 여기는 to부정사를 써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자, 잘 보세요. 요 stay라는 단어 한번 보세요. 요거, 요거. 이 stay 뭐야? 마치 비동사처럼 불완전 자동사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보어가 나와야 돼. 보어 자리에 형용사하고 부사가 만약에 나온다면 뭐는 써서는 안 돼? 당연히 부사는 들어오면 안 됩니다. I am happily 아니야. I am happy야. 형용사 써야 돼. 아, 쌤 그러면 요 positive가 그래. 형용사로서 stay라는 불완전 자동사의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군요. 어, 맞아. 그러니까 이거 뭐라고 쓰면 안 돼? Positively라고 부사형으로 쓰면 틀립니다. 자, 요거 요 자체 내에서 오케이 시험 낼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이 하나 가지고 내는 게 아니라 요거 positively라고 써놓고 다음 중 밑줄 쳐놓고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 이럴 수 있다는 이야기야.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은 스스로가 내용을 배우면서 스스로 머릿속에서 뭘 한다? 스스로가 변형 문제화 시켜내는 능력을 갖추는 거야. 알았어? 그게 출제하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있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랬을 때 진정 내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긍정적으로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하고요. 긍정적인 상태가 되라 이거야. 그 다음 make the most of it. 최대한 이용하라. 행운을 빕니다. 자, 시 한 수 읽어주네요. 삶은 뭐다? 예술품과 같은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Don't be afraid. 팝송이 있다. Oh my love 이런 게 있어. Follow your heart. 마음 가는 대로. Choose your paint, your brush. 뭔 말인지 알겠지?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창의적으로 이 말이야. Take your time. 시간도 갖고 뭐든 서두르는 것은 피하고. 됐어요? 요거 재미삼아 이렇게 출제할 수는 있겠다. 봐봐. 여기다가 각각 이렇게 비워놓는 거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문제 내긴 조금 그렇긴 한데 뭐 하여튼 뭐 재미삼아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 한 수를 신입생들에게 선사했네요. 자, close notebook, 노트북을 덮으면서 I felt okay. 봐봐. 요것도 마찬가지. 자, 요 felt, feel이죠. 똑같아. 뭐하고 똑같아? 요거 불완전 자동사입니다. 뒤에 warm이라는 형용사 보어 나왔어요. 뭐와 함께? 바로 confident. 둘 다 보어자리 형용사. 자, 이때 as는 어떻게 해석되지요? 아우, 지겨워. 자, as 뭐뭐 했을 때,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로서, 뭐뭐처럼, 뭐뭐 함에 따라. 자, 노트를 덮었을 때, 뭐 이래도 되고요. 노트를 덮으면서 이래도 되고요. 상관없어요. 따뜻함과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나의 비밀 멘토 씨에게. 뭐 선배가 될 수 있겠지. 그죠? 누군지는 모르지만. 자, 요거 그러면 앞서 나왔던 뭐하고 똑같다 요거? 기억납니까? 불완전 자동 stay하고 똑같은 거야. 앞에 방금 했던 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요쪽에서도 뭐를 물어볼 수 있을까? 그래, 요거 문법, 어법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네.